벌써 이 년 전 일이 되어버린 체코에서의 생활도 낯설게 하기의 기록도 동결되어버린 지 오래. 그 이유는 단 하나였다. 생계. 내가 좋아하는 책 속의 문장대로 모아둔 돈 없이 고정지출을 지병처럼 달고 사는 사람에게 출근은 선택사항이 아니었다. 당장에 서울을 떠나버리고 싶었고 이해관계에 얽힌 모든 관계에서 도망치고 싶었다. 그렇게 도시생활의 염증이 극에 달해 있을 때쯤 어느 날 제안 하나가 들어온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목포의 우진장을 운영하고 있는 공장공장입니다. 혹시 목포에 한 달 편히 쉬시면서 좋아하는 영상 몇 개 만들다 가시는 거 어때요? 그 제안을 받자마자 인터넷에 검색해 보았다. 공장공장. 실패를 연습할 수 있는, 쉬면서 일할 수 있는 마을. 모든 것에 대한 불신이 하늘을 찌르던 시기라 지나치게 이상주의적인 사상이 아닐까 의심스러웠지만 이미 내 몸은 목포를 떠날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다. 확실히 그 문구가 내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린 게 분명했다. 당장의 내 현실 도피의 거리가 비행기를 타고 떠날 만큼의 자격은 되지 않지만 목포 가는 케이티엑스 정도의 자격은 주어진다고 생각했기에 캐리어 하나와 전재산인 카메라 하나를 목에 걸고 목포행 기차에 몸을 싣는다.